안녕하십니까. 열전경마 전천후입니다. 팔월 일일 금요일 유튜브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설방송에 앞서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현장에서 문자 신청이나 그에 궁금하신 사항 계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자, 연락처 남겨놨습니다. 자, 팔월 첫째 주죠. 지난주는 부산경마장이 한 주간의 휴장, 자, 이번 주는 제주경마장이 이제 한 주간의 휴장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부산만 총 열네 개 경주가 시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토요일 날에는 어, 부산 다섯 개 경주, 그리고 서울 아홉 개, 일요일 날에는 어, 서울만 열네 개 경주가 시행이 되고, 어, 다음 주 팔월 이 주차에는 이제 서울이 한 주간의 휴장에 돌입을 합니다. 자, 일단 지난주 부산경마장이 한 주간의 휴장이었기 때문에 어, 전반적으로 출전 마필들은 어, 게이트를 거의 채우고 도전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열한 마필이 어, 맥시멈인 경주들이 많죠. 일단 출전 마필들의 면면을 살펴봤을 때 어, 전반부 경주가 조금 혼전도가 있어 보입니다. 전반부가 좀 혼전도가 있어 보이고 중반 이후부터는 어느 정도 능력 있는 아, 마필들이 도전을 하고 있다는 점 꼭 어, 참고를 해주시면서 어, 배팅에 집중을 해야 되겠고, 음, 오늘 이제 준비한 추천 경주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자, 이 경주, 사 경주, 칠 경주, 구 경주, 십일 경주, 십삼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 사, 칠, 구, 열하나, 열세. 어, 그 중에 이제 전반부 사 경주가 A급 준 메인, 그리고 후반부 십일 경주가 A급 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일 경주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일 경주는 경주거리가 천 미터, 이 세 신마들이 도전을 하고 있는 레이스. 일 번 벌마의 강자, 이 번 소파워풀, 삼 번 홀리니케, 육 번 헤이 브라더, 팔 번 러너스 하이. 일 번, 이 번, 삼 번, 육 번, 팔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는 데뷔전에서 시종 외곽을 돌면서 자, 막판에 상당한 좋은 <coughs> 뒷심을 보여주면서 올라왔던 마필이 바로 일 번 벌마의 강자가 되겠습니다. 자, 거리적인 손실만 없었다면 무난하게 이 차까지는 가능하지 않았나 할 정도로 어, 시종 혼자서만 외곽을 뺑글뺑글 돌면서 아쉬움을 남겼던 벌마의 강자. 자, 일 번을 기준점으로 삼아가지고 어, 후차권 도전 세력들은 이제 이 번, 그리고 삼 번, 칠 번이 되겠습니다. 부산 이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의 편성을 맡고 있는 경주, 일 번 닥터카라, 이 번 골든카드, 사 번에 있는 마더 원더풀, 구 번 월드 트리플캣, 여기에 십일 번 글로벌 포스. 이번 이 경주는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전반부에 붙어보는 첫 번째 추천 경주인데, 일단 제가 이번 경주를 추천 경주로 어, 선택한 이유는, 자, 훈련 때에 어, 확실히 걸음 자체의 변화가 보였던 마필 중 한두입니다. 자, 요 마필이 상태가 진짜 진짜 좋습니다. 상태 자체가 무진장 좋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에서는 무조건 노려야 되는 마필 중 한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훈련 때도 보면 이제 소속조 마필과 병합을 때리면서도 아주 힘있는 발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바로 이번 경주는 전천후가 잔뜩 노리고 있는 마필을 선택을 해가지고 음, 배당까지 한번 전반부지만 노리면서 들어가는 첫 번째 추천 경주가 이번 이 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삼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삼백 미터 국내산 육 등급의 레이스, 일 번 캐러킹, 육 번 서부캠비, 서부갬블, 칠 번 스위트벨, 구 번에 있는 닥터 크리스, 십일 번 패스트킨, 일 번, 육 번, 칠 번, 구 번, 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음, 이 중에서 관심권에 둬야 되는 마필은 음, 데뷔전을 맡고 있는 마필이죠. 구 번 게이트에 있는 닥터 크리스란 마필을 자, 이번 경주 추천을 드리고 싶은 마필이죠. 자, 요 마필이 이 세 십마인데 일부러 지금 삼 세마 경주에 도전을 하고 있죠. 일 경주에 보면 이 세 십마들이 도전하는 경우도 경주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출전을 하지 않고 자, 삼 세 마필들이 도전을 하는 레이스 출전을 하고 있는데, 자, 주행검사 모습이 나름 상당히 괜찮았던 마필입니다. 그리고 어, 훈련 때도 보면 일 경주에 나오는 이 벌마의 강자란 마필과 같이 어, 훈련을 했을 때도 보면 걸음 자체가 전혀 밀리지 않는 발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바로 이 구 번에 있는 닥터 크리스를 데뷔전이지만 어, 충마로 선택을 해볼 수가 있는 레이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 도전 가능한 마필이 일 번, 육 번, 칠 번이 되겠습니다. 부산 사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삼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자, 이번 사경주는 준 메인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장에서, 어, 문자 신청이나 궁금하신 사항이 계신 분들은 자, 더보기란에 연락처 남겨놨습니다. 자, 이번 이제 사경주 준 메인이죠. 자, 일 번 최강 무지개, 이 번 원웨이, 그리고 육 번에 있는 석세스 골드, 칠 번 서기스타, 팔 번에 있는 서부 캡틴, 구 번 스투카, 십일 번에 있는 브라운 루키. 자, 이렇게 인기권 마필들을 이제 살펴볼 수가 있는 레이스. 자, 이 중에서, 어, 마체 상태나 그리고 직전 경주 뛰는 내용으로 봤을 때, 자, 이번 경주에서도 충분히, 어, 선정 가능성이 높은 마필 한 마리를, 어, 선택을 해가지고 공략을 해보는 준 메인인데, 어느 정도의 인기마 중에서도 옥석을 또 잘 가려야 됩니다. 되도 않는 마필 놓고 때리면 진짜 답이 없죠. 그렇지만 저는 이번 경주 준 메인 경주인 만큼 자신이 있습니다. 자, 요 녀석은 무조건 제가 봤을 때 들어온다. 바로 그 마필을 놓고 추천드리는 준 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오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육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의 편성을 맡고 있는 경주, 이 번 글로리 아파, 삼 번 승천한원에 사 번에 있는 글로리 선샤인, 육 번 시애틀 드림, 칠 번 하운드 포커, 이 번, 삼 번, 사 번, 육 번, 칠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는 이제 삼 번 게이트에 있는 승천한운회, 어, 지난번에 비록 마신차는 많이 났던 마필이 되겠는데, 자, 마지막에 끝걸음 면에서는 상당히 안정적인 탄력을 보여주면서 자, 올라왔던 마필이 되겠고, 어, 파워스톤이라는 소속조 마필과 병합을 때렸을 때도, 어, 주폭 자체가 아주 시원시원하게 잘 나오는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 자, 전개만 잘 풀리면서 전개 자체를 잘만 풀어가지고, 어, 이번 경주 선전을 해준다면 충분히 첫 입상의 가능성 기대해 볼 수가 있는 마필. 자, 후차권에서는 이 번, 사 번, 육 번이 되겠습니다.
부산 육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부산 육 경주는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일 번 천하지유, 이 번 트리플 드림, 사 번 로드 투 스프링, 오 번에 있는 나이스 버디, 구 번 로맨스 블루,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는 최근 상승세의 주폭을 보여주고 있는, 자, 바로 오 번 게이트에 있는 이 나이스 버디란 마필. 자, 지난번 승군전 선행 나가가지고, 자, 서기스타에게는 아쉽게 졌지만 상당한 능력을 최근 경주에서 보여주고 있죠. 특히나 이번 경주는 기승기수가 서승훈 기수입니다. 서승훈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오 번에 있는 나이스 버디를 어, 축으로 선택을 해볼 수가 있겠고, 후착에서는 일 번, 그리고 사 번, 외곽에 구 번이 되겠습니다. 부산 칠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제 부산 칠 경주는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 국내산 오 등급의 레이스. 자, 이번 칠 경주 세 번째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번 매직 스위티, 육 번에 있는 골드 마스크, 팔 번 레이스맨, 구 번 플렉스 엔진, 십 번 로드 투 윈, 십일 번에 있는 아리온 태양. 자, 이렇게 인기 마필들을 살펴볼 수가 있겠죠. 이번 팔 경, 칠 경주는 팔 번 게이트에 있는, 자, 이 레이스맨을 축마로 선택을 해가지고 추천을 드리는 레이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유월 달에 굉장히 오래간만에 나와가지고 입상했던 마필이 되겠고, 자, 지난번, 어, 선행으로 빠른 전개를 펼치면서 마지막에 이제 벤지란 마필에게 덜미를 잡혔던 레이스맨. 자, 그렇지만 아주 힘있는 발걸음을 직전 경주에서 이끌어냈죠. 바로 이 팔 번에 있는 레이스맨을 인정을 하고, 자, 후차권 도전 세력들 중에서 딱 두 대의 마필만 데려가는, 자, 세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팔 경주로 넘어갑니다.
경주거리가 천팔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의 레이스를 맡고 있는 경주. 이 번에 있는 스톰 포인트, 삼 번 플라잉 더 칸, 사 번 피노파워, 오 번에 있는 블랙스콜, 구 번 유림스카이, 십일 번에 있는 굿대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구 번. 자, 이렇게 이제 살펴볼 수가 있겠고, 어, 일단 이번 경주는 전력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 나는 레이스가 아니죠. 비슷비슷한 능력을 갖고 있는 마필들의 싸움이다. 자, 이 중에서는 이제 이 번하고 삼 번, 외곽의 구 번, 이 번, 삼 번, 구 번. 자, 요 세 두의 마필을 좀 더 집중적으로 공략을 할 필요가 있는 경주가 아니냐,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 안쪽에 있는 이제 이 번 스톤 포인트 같은 경우는 직전에 출발이 좀 늦어가지고 후미 전개. 어, 삼 번 플라잉 더 칸은 어, 거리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좋은 주폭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마필이죠. 그리고 여기 이제 구 번 유림스카이는 기수의 변화를 주면서 자, 직전에 부진한 모습을 만회할 것으로 보여지는 마필. 자, 그래서 이 번, 삼 번, 구 번 세 마필로 어, 선택을 해가지고 공략을 들어가는 팔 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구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사 등급의 레이스. 자, 이번 구경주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사 번 닥터카렌, 육 번 삼바스텝, 칠 번 아리옹 킹카, 팔 번 금마 도미넌스, 십일 번에 있는 월드 리스토켓. 자, 이렇게 인기권 마필들을 이제 살펴볼 수 있는 레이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자, 이 중에서도 어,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이는 마필, 그리고 어, 전개나 그리고 지난번 편성 자체로 봤을 때도 충분히 입상의 기대가 가능한 마필을 어, 선택을 해가지고 공략을 들어가는 추천 경주가 바로 이번 구경주입니다. 크게 어려움은 없어 보입니다. 어느 정도의 어, 능력 기대치가 좀 있는 마필들이 지금 나왔기 때문에 자, 이번 레이스를 강력하게 한번 공략을 해봄직한 레이스가 아니냐, 이렇게 이제 살펴볼 수가 있는 편성. 그래서 이번 경주는 직전에 보다도 어, 편성 자체의 이점을 충분히 잘 살릴 수 있는 마필을 어, 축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공략을 들어가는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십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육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사 등급의 편성을 맡고 있는 경주. 이 번 슈퍼더문, 오 번에 있는 나온더 천하, 육 번 트리플 시나, 팔 번에 있는 벌교 마술사, 십 번 메이크 잇 베터, 이 번, 오 번, 육 번, 팔 번, 십 번. 자, 이렇게 이제 살펴볼 수가 있겠고, 그 중에서는 안쪽에 있는 이 번 슈퍼더문을 좀 더 집중을 가져야 되는 마필이다. 자, 최근 연속 입상의 상승세 분위기를 가져가고 있는 마필이죠. 역시 능력기수 서승훈 기수가 이번 경주 승군전을 맡고 있지만 다시금 재기승을 하면서 도전을 하고 있는 이 번 슈퍼더문을 자, 이번 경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고, 아, 후착에서도 이제 인기권 마필들이죠. 육 번 그리고 팔 번 외곽에 십 번이 되겠습니다. 부산 십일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십일 경주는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 혼합 사 등급의 레이스. 자, A급 메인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 번 플라임록, 사 번 메이드 희망, 오 번 퀸 오브 드래곤, 육 번에 있는 그대만의 블루, 팔 번 땀봉퀸, 구 번 어메이징 월드, 십일 번 소우굿. 자, 이렇게 인기 마필들을 살펴볼 수가 있죠. 편성을 쭉 살펴보니까 일단 자, 서승훈 기수의 소우굿도 이번 경주에서 굉장히 인기마로 강하게, 어, 팔릴 것으로 보여지는데, 제가 봤을 때는 십일 번은 좀 어렵지 않느냐 이렇게 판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인기마인 십일 번 이 소우굿을 제끼고 추천을 드려가려고 이번 경주를 메인 추천 경주로 선택을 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어, 마필의 전력을 떠나가지고, 어, 마방에서도 굉장히 기대감을 많이 갖고 있는 마필입니다. 요 마필이 지난번에 딱 타는 거 보고 야, 요 녀석 다음에 나오도 강력하게 한번 노려야 되겠다 이렇게 제가 생각했던 마필, 전천후에 관리만 놓고 공략을 들어가는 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십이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입니다. 혼합 삼 등급의 편성. 자, 이 번 넘버원픽, 사 번 닥터 오스카, 칠 번 프라임 시크릿, 팔 번 아너칸, 구 번에 있는 더스틴 마린, 십일 번 배틀 크라운, 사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는 이제 칠 번에 있는 프라임 시크릿이 승군전을 맡고 있는 마필이지만 최근 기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직전에 외곽 선행을 강하게 붙었던 마필, 중반쯤에 이제 외곽 선행 빼앗으면서, 어, 여유 있게 이겼던 플라임 시크릿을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노려야 된다. 음, 여기에 이제 후차권 관심 마필이 이제 사 번, 구 번, 십일 번입니다. 부산 십삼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팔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삼 등급의 레이스. 자, 이번 십삼 경주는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번 오아시스 레드, 어, 사 번에 있는 벌마의 에이스, 육 번 마이드림, 그리고 십 번에 있는 포스트맨. 자, 아마도 요 네 마필이 집중적으로 팔릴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이 네 마필 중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마필은 딱 두 마필입니다. 자, 받치는 마권 없습니다. 이 네 마필 중에서 이 번, 사 번, 육 번, 십 번. 자, 이 네 마필 중에서 딱 두 대의 마필 한 방으로 때리는 자, 후반부 마지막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마지막 십사 경주가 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 레이스 이 등급의 편성을 맡고 있죠. 일 번 킹다이아, 이 번 킹 애니데이, 이 번 본다이아, 사 번 플라잉 에이스, 육 번 닥터 킹덤, 칠 번 태왕신기, 팔 번 백두의 꿈, 구 번에 있는 퍼펙트 액션, 일 번, 이 번, 칠 번, 팔 번, 자, 구 번인데, 자, 이 중에서는 안쪽에 있는 이 번 본다이아를 자, 관심 마필로 선택을 해볼 수가 있는 경주. 자, 승군전이지만 다시 한번 강력한 선행력을 주도해 볼 수 있는 본 다이아가 되겠습니다. 선행 강공이 이번에도 기대가 되죠. 여기 후착에서는 일 번, 팔 번, 외곽에 구 번입니다. 이 번 본다이아를 축마로 선택을 해서 후착권 마필을 찾는 마지막 십사 경주가 되겠습니다.